테스트 해봅시다. 자, 먼저 전원 차단기 올려주시고요. 차단기 올려주시고요. 네, 전원 들어옵니다. 그리고 회로도 볼까요? 회로도 보게 되면은
아, 저거.
자, 플리커 릴레이를 좀 조절을 좀 해서 이 상태에서 과전류 테스터기를 누르면은 옐로우 램프랑 부저가 동작할 겁니다.
활동되네.
시끄러우니까 딱 한 번만 할게요. 네, 잘 동작하죠? 그 다음에 푸시 버튼 1번을 누르게 되면은 타이머가 동작할 거예요.
그건 빵번입니다.
네, 타이머가 동작하죠. 자, 시간이 지나면은 MC2가 붙었죠?
네.
자, 램프는 색깔 둘 다 들어오고 있죠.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처음에 푸시 버튼 1번 눌렀을 때 MC1 그리고 레드 램프 불 들어왔죠?
불도 지금 들어왔습니다.
네, 시간이 지나면 타이머가 동작하고 초록불이 들어오게 됩니다.
네.
네, 문제 없죠? 자, 그러면 자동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자동으로 했을 때는 릴레이가 붙게 되고 MC1만 동작하게 되는 건데 잘 되죠? MC1 동작하고 레드 램프 들어오고, 네, 다 잘 됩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보이는 보이는데 이게 잘 안 보이네요.
네, 그쵸.
램프.
지금 주변에 밝기가 있으니까.